사줘! <laughs> 아, 그리고 현지인들만 먹는 음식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장미가 어디 있게요? 이곳은 이 꼭대기 위에 있어요. 그래서 이 야경을 즐기면서 음악과 댄스, 춤을 출 수 있어요. 오! <laughs> 나만 오지마. 아, 너무 징그러워. 무서워요. 여기 소원나무에 좋은 배우자 만나게 해달라고. 와! <laughs> 박수! 내가 존경할 수 있는 남자, 그리고 잘생긴 남자. 오! 푸르른 이 자연의 풀, 그리고 나비, 나비 마치, 그리고 양배기가 엄청 넓어요. 전 마치 나비처럼 날아갈 거예요. 아!
난 나비야! 너무 넓어! 아! 아, 힘들어 힘들어. 악어 낚시는 처음 들어봐요. <laughs> 어, 어, 잡았다, 잡았다! 어!
느낌이 어때요?
느낌? 음, <laughs> 무거워. <laughs> 낚시 먼저 하지 말고 일단 악어를 느끼세요. 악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느낀 다음에 우쭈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낚시를 하셔야 덜 무섭습니다. 아, 악어, 악어 가죽.
네,
라라라라라라. 여러분, 이곳 양베이에 오시면 악어 체험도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저처럼 여자 여자하게 따라라라라라라라. 아래쪽에서 폭포, 폭포에서 여기는 할 수 없고 위험하니까 몸은 앞으로 더더욱 가벼워질 거예요.
아, 그만 뛰어. 아.
나비야! 난 나비야, 가벼운 나비라고! 아니야, 잠깐만. 어머머머머머머. 돼지들의 경주가 시작됩니다. 자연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따뜻해요. 이곳은 양바위 머드 온천입니다. 와, 이곳은 완전 자연이네요, 자연. 와. 수영장이 엄청 넓다. 머드 온천에도 우리 한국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필수 코스가 될 것 같습니다. 아, 타우남 공원 가보시죠. 미스터빈, 여기 어쩐 일이야? 어떻게 잘 지냈어? 찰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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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늘은 람바이 비치라는 곳을 가는데요. 거기 가서 버블 파티도 하고 수영도 하고 아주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따 만나요. 아, 너무 좋아요. 아, 언제 내가 이렇게 아무도 없는 고요한 곳에서 이렇게 전세 낸 듯 수영을 할 수 있을까요?
Приходите к нам на тусу. А я еще разок напоминаю, друзья, что у нас дискотека, поэтому никто не... Громче!
되게 생각지도 못했는데 여기 쇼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하네요. 뭐해? 어떻게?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마사지 샵에 딱 들어오면 아, 이 아로마 향이 나거든요. 너무 좋아요. 엄청 시원하고 아로마 오일로 쫙 하니까 그냥 잠이 솔솔 오고 그냥. 우리 어떻게 가냐면 이 마사지 샵에서 이게 제휴업체여가지고 이거 차를 택시를 불러서 숙소까지 데려다 주는 게 서비스래요. 아, 이게 서비스차.